오!
오.
하나 놔줘.
아 주세요 주세요. 제가 손에 넣은 줄 알았어.
괜찮아?
어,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아이고. 아, 이거 잡고 있어서 그래.
보세요.
와, 이게 몇 년 만에 먹는 거야?
안 먹어봤어요 그동안.
어, 못 먹었지. 부산을 안 왔으니까.
아 인천에만 어, 인천엔 없나?
있긴 있는데, 달라.
이 맛이 안 나겠지?
어.
호떡 마감합니다.
호떡 마감한다. 진정한 씨앗 호떡 있네.
짱.
얼마 있나? 재밌네. <laughs> 욕 먹으려나, 근데.
아니, 내 집이잖아. 아이고, 이거 갖고 가면 엄마가 좋아할 때 말이지, 연말이죠. 그래. 아니, 열 개, 열 개가 만 오천 원이잖아. 열세 개.
진짜 씨앗 호떡이네, 와.
열세 개 만 오천 원. 그럼 이제 삼, 사, 십이 세 개 써버리잖아.
음.
한 개만 더 나오면 되나 보다.
아, 한 개?
세 개씩 네 봉지.
진짜 부산 온 느낌이 온다, 근데. 하나만 더 나. 하나 내 건가 보다.
아 이게 이게 오빠 거다.
아, 그래? 딱 하나야?
한 개. 예.
아.
오만 오천 원. 만 오천 원인데 두 개 더 주는 거야.
<laughs> 15,000원 세 개.
3, 4, 12. 그러니까 세 개씩 네 봉지. 아, 알겠어요. 감사해요. 기분 좋게 한 잔 아까 눈 맞았어, 눈 맞았어? 눈 봐, 눈 봤어, 안 봤어?
이모 최고!
눈 봤나, 안 봤냐고. 봤다고, 봤다고.
나왔다.
엄청 바삭해 보인다 맞죠?
손님, 이거 조금만 더 드릴게요.
음.
네.
맛있겠다. 아, 이렇게?
아까 눈 올 때 어디 갔었노? 술 마셨지?
아, 화장실 가다 급했어요, 이모.
엄마야, 그 머리 좋아지는데. 감사해요. 맛있게 드세요.